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30장 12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들이 쫓겨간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아멘. 인생 가운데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먼저 하나님 말씀 가운데 기적을 발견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기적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 발견된 것이 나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음을 정말로 신뢰하며 그 기적이 어떤 과정을 통하여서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한번 곰곰이 묵상하시고 그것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나갈 때에 그 기적은 하나님께서 어제나 오늘이 동일하시기 때문에 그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12절과 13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기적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들, 물론 쫓겨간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의 이야기지만은 거기 그 모습이 등장합니다. 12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14절에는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제가 굳이 긴 이야기를 드리지 않아도 굉장히 비참한 모습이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참 안타깝다, 쯔쯔쯔 혀를 차는 그런 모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고칠 수 없는 상처, 심각한 부상을 받은 사람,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도 없고 그 상처에 난 곳에 바를 약도 처방전도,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모두 다 등을 두고 떠나버린 사람, 이 사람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은 더 안타까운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만약 나의 사랑하는 가족이라든지 가까운 사람이 한다면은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가운데에, 그리고 이 사람들이 설령 이것이 아주 특별한 방법 가운데 해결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부상을 치료받고 송사 가운데 이겼다고 할지라도, 상처가 낫다고 할지라도 그 다음의 삶이 정상적이고 아름답고 복되게 된다는 보장을 아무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 이러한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은 17절 끝부분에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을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하나님께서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너를 고쳐주리라. 너를 고쳐주리라. 하나님이 고쳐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연히 외적으로 보이는 겉의 모습들을 고치시겠죠. 거기 다시 앞에 올라와서 12절과 13절, 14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상처를 낫게 하시고 부상을 회복하실 것이고 송사를 관여해서 새롭게 하실 것이고 상처를 회복하실 것이고 그리고 떠났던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사 관계를 회복시키는 일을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자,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 그 관점에서 볼 때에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들을 주신 이후에 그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하여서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과정이 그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히 겉에 보이는 것들을 회복하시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이 새롭게 하셔서 그 사람 하여금 회복된 이후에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사람의 능력을 하나님이 키워주신다는 것입니다. 14절 중반쯤부터 제가 다시 보게 되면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고난 가운데 왜 이렇게 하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것 때문에 슬퍼하거나 안타깝거나, 물론 감정상 그렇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은요, 하나님의 본래의 뜻을 깨달을 필요가 거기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14절 중반부터 읽어보면은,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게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다. 악행이 많고 죄가 많은 사람이 상처를 받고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 상처가 낫고 고통이 사라진다고 해서 그 안에 악행을 행하던 마음이 깨끗하게 사라질까요?
제 경험상으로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악행을 하던 사람은 재벌은 뭐 못 준다고 그대로 악행을 합니다. 그 마음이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그 중심 가운데 정말 충격적인 어떤 것들이 있지 않는다면은 쉽게 안 바뀝니다. 아니, 충격적으로 온 것들 받고 난 이후에도 그 습성 자체를 버리지를 못합니다. 아주 옆에 사람들을 괴롭히고 자기 부인을 괴롭히고 그리고 자녀들을 괴롭혔던 한 분이 계십니다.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힘들게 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그를 꺼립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의 몸에 좋지 않은 것들을 많이 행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많이 속였습니다. 거짓말합니다. 악한 모습이죠. 근데 그분이 병이 들었습니다. 얼마나 심각한 병이 들었냐면 의사가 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정말 살고 싶어가지고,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아무리 자기가 자신 있게 행동을 한다고 할지라도 죽음이란 거에 가까이 가게 되면은 약해질 수밖에 없고 무엇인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 되는가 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교회에 나왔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어찌어쨌든 간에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뭐 이렇게 도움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했고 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었습니다. 역시 하나님은 그분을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자, 그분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병이 낫습니다. 처음에는 병이 난 것 때문에 많이 겸손해 보이시더라고요. 근데 조금 시간 지나니까 똑같아집니다. 시간 지나니까는 똑같이 병에 걸리기 전에 제가 참 마음 많이 아팠던 것이 그 병에 걸렸다가 치료받는 과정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고 말씀하시더니만 시간 지나니까는 좋은 약들이 있어서 좋은 병원을 만나서 뭐 조금 더 지나니까 내가 어떻게 노력해서 뭐 해서 뭐 해서 그리고 하나님은 사라지시더라고요. 하나님은 그게 싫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이 땅에 돌아왔을 때 이전과 똑같아진다고 한다면은 그것이 무슨 징계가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그 고통의 자리에서 함께 아파하시며 함께 힘들어하셨겠습니까? 전혀 하나님께는 유익이 되지 못한 일이 되는 것이지요. 이들이 돌아왔을 때 새로워지기를 바라시면서, 이들이 돌아왔을 때 이전과는 달라지기를 바라면서, 이들이 돌아왔을 때에 정말로 이전과는 다르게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갈 수 있기를 원해서 하나님은 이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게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이 말씀은 직접적인 표현이 짐승이 자기 상처를 핥으면서 울부짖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참 가련하고 불쌍한 모습이죠.
하지만 그 짐승이 사람을 잡아먹었거나 아니면은 잔인한 일들 했던 짐승을 한다면은 다르게 보겠죠. 역시 15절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희에게 행하였느니라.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마다 통곡하고 울고 굉장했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나라를 잃어버리고 잡혀와서 정말로 그런 생활을 하게 되니까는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울지 말라. 너희는 울 것이 없다. 그 정도로 끝난 것을 다행으로 여겨라. 너희가 너희의 죄를 깨달았다고 한다면은, 너희가 어떤 짓을 했는지를 너희가 알고 있다고 한다면은 지금 너희가 우는 게 말이 되느냐? 내가 이 정도 징계한 것을 다행으로 여기고서 너희는 정말로 지금부터라도 내 말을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 마음입니다. 16절 말씀 보게 되니까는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갈 것이고 너에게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분명히 이들이 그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이들이 포로로 잡혀오고 살아가는 기간, 하나님이 정해신 놓으신 기간까지 그 땅에 사는 동안에 잡아먹히는 같은 고통이 있고 사로잡혀가는 고통이 있고 탈취당하는 고통이 있고 그리고 노략질을 당하는 고통이 분명히 있을 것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탈취당하고 노략질당하고 한 것들이 정말 하나님이 그 가운데 개입하셔서 이제 궁극적으로 회복시키시고 보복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잃어버렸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하나님이 새롭게 찾게 하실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이런 말씀이 주어졌을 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들이 이 땅 가운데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언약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잃어버리는 것이 있고 헤어지는 것이 있고 그리고 때로는 빼앗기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했는지를 돌아보면서 그 가운데에서 지금 내게 주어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표현인 것을 기억하면서 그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회복하실 날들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다림은 그저 막연히 시간을 보내는 기다림이 아니라 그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성품을 닮아가며 그 그리스도 예수가 하신 것이 나의 비전이 되도록 나의 삶을 희생하는 삶이 바로 거기에 핵심적인 내용이 되게 될 것입니다. 오늘 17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이들이 쫓겨났다가 다시 그 자리를 돌아가지 못한다고 말할까요? 내면 깊은 곳에서 자신들이 받은 수치와 그 자신들을 지배하고 있는 그 강한 세력들, 그 세력들로부터 스스로 벗어날 힘이 없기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약속하십니다. 기적의 삶은 우리 가운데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 기적의 방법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셨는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얼마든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주변에 혹은 나 자신이 여기 나오는 말씀처럼 상처를 받았지만은 그걸 치료할 약을 구할 수가 없고, 재판 가운데도 나를 도와줄 변호사가 없고, 그리고 정말로 많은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를 떠나버리고 나 혼자 남겨진 것, 그것도 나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옆에 그리스도 예수가 계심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는 우리를 붙잡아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 일으켜 세우실 때에, 우리의 삶을 회복하실 때에 아무런 대가도 없이 아무런 고통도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쑥 일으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새 살이 돋게 하는 그 아픔의 과정을 통하여서, 견고해짐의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결코 이제 다시 상처받지 않고 다시 약해지지 않고 다시 홀로가 되지 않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실 것입니다. 그 선한 삶이 오늘 우리 가운데 혹은 우리 주변에 있는 이렇게 기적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함께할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